오빠, 우리 얼마 전에 무라노 하이브리드 시승 영상을 찍었잖아요.
응? 어. 흰색.
네.
근데 그때 뭐 영상을 굳이 찍으려고 찍은 게 아니고 광택집에서 차 가져가라 그래가지고 갖고 오다가 너무 괜찮은 것 같아서 실내에서 잠깐 찍은 거잖아. 차가 진짜 괜찮긴 한 것 같아.
진짜 오랜만에 그 차를 좀 오랜 시간 동안 타보니까 진짜 차 잘 만든 것 같아요.
음, 음. 아, 근데 그 차는 진짜 외관 디자인은 살짝의 호불호가 있을 수도 있다라고 나는 생각이 들긴 들거든.
네.
근데 실제로 보면 디자인 그렇게 나쁘진 않잖아. 영상에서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근데 디자인 제외하고는 SUV가 갖춰야 되는 이 정석의 기준을 다 맞춘다. 나는 이런 느낌이 있긴 있거든. 너는 뭐가 제일 괜찮은 것 같아? 음,
저는 그 차가 사이즈가 작진 않은데 밟으면 밟는 대로 나가서 출력이 좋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음. 출력.
네.
나도 그날 밟으면서 깜짝 놀랐던 게, 뭐 그전부터 잘 나가는, 그냥 밟으면 잘 나가는 차인 건 알고 있었는데 갑자기 확 밟았는데 막 튀어나가잖아.
맞아요.
그 부분도 좋은데 하이브리드니까 일단 되게 조용하잖아. 조용하게 잘 치고 나가고 사륜구동이 그냥 안정감이 있고, 진짜 잘 만든 건 맞는 것 같아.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차도 대부분 흰색밖에 없는 것 같은데 어두운 색깔로 찾으시는 분들도 꽤 있으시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그동안 그 차를 보여드릴 때 거의 10대를 보여드리면 9대가 흰색이란 말이야. 그만큼 국내에 무라노 하이브리드는 흰색이 많이 들어와 있어. 흰색을 물론 구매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그 이외에는 아무래도 국내에서는 이렇게 좀 어두운 계열이 인기가 좀 있잖아. 그래서 어두운 계열을 찾으시는 분들 나도 중간중간에 뵙긴 했었는데 그 차가 특이한 게 나도 어두운 색깔로는 몇 번 본 적이 없어. 그래서 어두운 색깔은 잘 안 들어와.
그래요?
음,
그래도 무라노 하이브리드가 차 가격도 싸고 차도 좋으니까 오늘 오빠가 어두운 색깔로 한번 찾아봐 주시면 안 돼요?
음, 음. 무라노 하이브리드를 어두운 색깔로?
네.
나오기만 하면은 뭐 차 가격이야 문제가 안 되니까 그 차는. 그러면 어두운 색깔을 최근에 찾아본 적은 없으니까 오늘 어두운 색깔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자. 가자. 그 차가 바로 짜잔! 이 차거든요. 뭐 우리가 차를 볼 때 각자 아, 이 차는 진짜 잘 만든 차다 이렇게 느끼는 부분이 다들 틀리시겠지만 제 기준에서는 수입 하이브리드 SUV치고 무라노라고 하는 모델은 꽤 잘 만든 차량이라고 기억을 하고 있고, 성능이 타보면은 외관에서 볼 때보다 직접 운전을 해보면은 만족도가 굉장히 큰 모델이에요. 오늘 주행거리도 짧고 1인 신조 모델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컨디션도 좋고요. 언제나 그렇듯이 가격 부담이 없다라는 큰 강점이 있죠. 2천만 원도 하지 않는 금액대고요. 무엇보다 그동안 이 어두운 계열로 무라노 하이브리드를 많이 찾으셨었는데 차가 없었어요.
오늘 유지관리 편리한 어두운 계열 중에서 다크 그레이 색상이다 보니까 빠른 판매가 예상이 되는 차량이에요. 무라노 하이브리드 모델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면 이 차량 2017년에 최초로 등록을 했고요. 2016년형 역각자 모델이에요. 앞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1인 신조로 한 분이서 신차 출고를 하신 다음에 이번에 중고차로 처음 나온 매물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하이브리드 모델치고 주행거리가 그리 많지 않아요. 현재 주행거리는 6만 킬로대에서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로 유지가 되어 있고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교환은 없는 모델이고 단순 판금이 한 군데 있는데 판금 부위는 운전석 뒤쪽 도어에 판금이 한 군데가 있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닛산 무라노 하이브리드 2.5 AWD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실내외관 설명을 드리면 일단 무라노 하이브리드가 또 한 가지 좋은 게 차의 사이즈가 작지가 않죠. 이제 중형급 이상의 외관 사이즈, 실내 사이즈를 볼 수가 있다 보니까 패밀리카로 사용하시기에도 공간적으로 부족함이 없는 모델이고요. 외관 디자인은 이 무라노 하이브리드 모델 중에서 이제 구형 바디가 아니죠. 그릴 디자인 바뀌고 그리고 LED 주간주행 등이 포함이 되는 준신형 디자인으로 보실 수가 있는데, 이 모델이 정말 특이한 게 국내에 들어와 있는 거의 대부분 모델이 흰색이에요. 그러니까 하얀색만 많이 들어와 있는데 이 어두운 계열의 색상을 입혀놓으니까 같은 디자인이어도 뭔가 조금 더 세련돼 보인다, 이런 느낌이 드는 차량이고요. 자, 외관 옵션은 양쪽으로 LED 헤드램프, LED 주간 주행등, 전방 센서, LED 안개등 보실 수 있고요. 차량의 바디 컬러는 앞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다크 그레이 쥐색 바디예요. 차의 사이즈가 작지가 않기 때문에 뭐 검정색보다는 다크 그레이로 운행하실 때가 훨씬 유지 관리는 편하실 거예요. 유지 관리 어렵지 않은 색상이고요. 휠은 투톤의 다이아몬드 커팅을 보실 수 있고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하이브리드라고 순정 레터링 보실 수 있는데, 평균적으로 실연비 기준으로 봤을 때는 한 11에서 13 연비를 나는 좀 잘 뽑는다 이런 분들이 운행하셨을 때가 14, 15km까지 연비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차량의 사이즈 대비 연비가 하이브리드답게 나쁜 모델은 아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순정 루프 바, 그 위쪽에서 파노라마 선루프 보실 수 있고요. 자, 실내에서 인테리어와 마감 보여드리면 닛산 모델치고 신차 판매 가격이 고가였기 때문에 다른 모델보다는 훨씬 실내가 고급스러워요. 일단 대부분 가죽 마감을 해주면서 스티치도 이렇게 고급스럽게 들어가고요. 닛산 모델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ambient가 안 들어가거든요. 이 모델은 ambient도 이렇게 곳곳에 들어가고, 앞쪽에 하이 글로시 마감도 그냥 일반적인 어두운 색깔 마감이 아니고 살짝 은은하게 이렇게 자개 느낌으로 마감이 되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시트 관리 상태 굉장히 깔끔하고요. 조수석까지 전동 시트 들어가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 중앙 센터 fascia 디자인은 패밀리 인테리어로 보실 수 있고요. 자, 2열 공간성 보여드리면 차량의 사이즈가 중형급 이상의 차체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모델이다 보니까 2열 공간성이 되게 여유롭게 나오는 모델이에요. 승차감도 조용하고 부드러운 모델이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쓰시기에 공간적으로나 승차감으로나 굉장히 좋은 모델이고요. 2열도 시트 관리 상태는 깔끔하고요. 폴딩 당연히 가능한 모델이에요. 이렇게 6대4 폴딩이 가능한 모델인데 뒤에 트렁크부터 일자 폴딩이 쭉 이어지기 때문에 차에서 캠핑 차박 충분히 즐기실 수가 있고요. 장거리 가실 때는 시트가 뒤로도 이렇게 각도 조절이 되거든요. 이렇게 눕혀놓고선 가게 되면은 피로감이 훨씬 덜하고요. 중앙으로 보시면은 순정 송풍구 두 개 빠지고 위쪽으로 파노라마 선루프 올라가기 때문에 개방감도 좋은 모델이고요. 자, 트렁크는 파워 트렁크 연동해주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기본 5인승으로 나오는 모델이에요. 이 3열 트렁크 공간에 시트가 없기 때문에 전부 다 적재 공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 모델도 특이한 게 이렇게 폴딩을 할 때는 레버 방식이거든요. 약간 아날로그 방식이죠. 오픈을 할 때는 자동식이에요. 그래서 2열 폴딩이 필요하다 그러면은 레버를 당겨서 바로 폴딩을 하시면 되고, 사람이 타야 되니까 이렇게 오픈을 하겠다 그러면 반자동식 2열 시트를 보실 수 있고요. 트렁크 공간에는 여행용 캐리어 3개에서 4개까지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모델이고요. 위쪽으로 파워 트렁크 버튼 눌러주게 되면은 파워 트렁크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요. 뒤쪽 리어 디자인도 닛산 모델 중에서 구형 모델이 아니고 준신형 디자인, 거기에다가 1인 신조 모델이기 때문에 리어까지도 깔끔한 모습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당연히 AWD full-time 4륜구동을 지원을 하는 모델이에요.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듀얼 머플러 포함을 한 머플러 팁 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 일단 무라노 하이브리드가 그렇게 널리 알려져 있는 하이브리드 SUV는 아니죠. 그래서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다, 관심이 있다 이런 분들은 굉장히 많으신데 직접 운행해 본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은 차종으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이 모델이 딱 그런 느낌인 게, 우리가 닛산 모델 중에서 그래도 국내에서 가장 인지도가 있고 좀 유명한 차량이 닛산 알티마라고 하는 승용 세단, 그 모델이 고장도 안 나고 매물 가격도 저렴하고 타보면 승차감도 되게 좋다 이런 느낌이 있잖아요.
이 차가 SUV계의 알티마 같아요. 차도 진짜 단단하게 잘 만들어 놨고 고장 걱정도 크게 하실 필요가 없고요. 뭐 어차피 오늘 1인 신조에다가 주행거리가 워낙 짧기 때문에 컨디션도 정말 좋거든요. 그에 반해서 알티마처럼 매물 가격이 그리 비싸지가 않고요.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옵션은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후방 감지 센서, 차량 자세 제어 장치, 파워 트렁크, 에코 버튼, 전방 추돌 감지 센서, 전동 핸들, 오토 라이트, 순정 미디어 창, 후방 카메라, 360도 around view, 엔진 스타트, 1열에서 양쪽으로 열선 시트 들어가고요. 차간거리 조정 가능한 smart cruise control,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65,235km, 6만 킬로대고요. 자, 우리가 하이브리드 모델, 그 중에서도 이제 SUV 하이브리드를 보게 되면은 수입이든 국산이든 일단 중고로 봐도 매물 가격들이 다 굉장히 비싸죠. 뭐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하이브리드를 빼고 그냥 휘발유로 보겠다 이래도 가격이 다 만만치가 않은데, 이 닛산 무라노 하이브리드라고 하는 모델은 뭐 사이즈부터 전반적인 성능, 거기다 승차감, 뭐 여러 가지 부분이 우수한 차량이지만 수입 4륜구동 하이브리드 SUV 치고 가격 부담이 크게 없다라는 가장 큰 장점이 있는 모델이요. 차량 가격은 1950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옆에 보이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 전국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대차 거래해드리고 있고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보정이었습니다.